자, 이제 역학적 에너지와 열. 자, 198번 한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수평면 위에 있는 점 P에 정지했던 질량이 4F의 물체의 크기가 large F로 일정한 힘을 수평면하고 나란한 방향으로 계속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점 Q에서 R까지는 마찰 구간을 지나면서 운동을 했대요. 여기는 마찰이 없고, 자, P와 Q, Q와 R 사이의 거리는 L로 똑같고, 물체가 P를 지날 때의 속력은 3m/s, Q, Q. 그 다음에 R을 지날 때는 얼마래요? 아, 1m/s구나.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이 F가 해준 일의 양은 F 곱하기 L만큼 일을 해줬고요. 이때 얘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 V제곱 9니까 얼마가 돼요? 18줄만큼의 일을 해줬어요. 그 다음에 똑같이 얘는 계속 작용을 하고 있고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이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얘가 지금 받은 일의 양은 운동 에너지가 얼마냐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해준 일의 양은 FL만큼 일을 해줬고 여기서 마찰력만큼 FL이 빠진 거예요. 이게 2분의 1 질량은 M V제곱 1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몇 줄에 해당이 됐습니까? 2줄만큼이 됐어요. 그러면은 실제로 얘가 몇 줄이에요? 18줄이죠. FL은 18줄이고 small FL 같은 경우는 그럼 몇 줄에 해당이 돼야 되냐면은 16줄에 해당이 돼야 될 거예요. 그러면 마찰 구간에서 물체에 작용한 마찰력의 크기를 small f라고 했었을 때 large F분의 small f는 얼마가 되느냐라고 물어봤다란 말이에요. 그럼 일단은 속도가 느려졌으니까 결국에는 얘가 작용한 R자 힘, 결국에는 운동 에너지가 줄어버렸다는 소리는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했고, 따라서 large FL 값은 얼마예요? large FL 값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18이 되죠. 그러면 large FL은 10, large FL은 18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small FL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는 여기서 원래 얼마예요? 18줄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얘가 18줄만큼의 일을 더했으니까 실제로 총 해준 일의 양은 36줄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몇 줄밖에 안 돼요? 2줄밖에는 안 돼요. 그럼 얼마가 줄은 거예요? 실제로는 예, 4줄만큼이 줄어버렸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로는 더 빠진 거 아니에요. 원래는 18줄이었는데 그래서 몇 줄이 됐어요? 2줄이 됐으니까 16줄이 줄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여기서 2를 더 해줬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총 large F가 해준 일의 양 36, 그 다음에는 마찰력이 해준 일의 양 얼마예요? 마이너스 34줄. 그래서 얘가 가지는 최종 운동 에너지 2줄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럼 FL 값은 얼마가 됩니까? FL 18, FL 18, 그래서 2FL만큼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얘는 18줄이고, 그 다음에는 small f에다가 L만큼 해준 일의 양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빠져버리죠. 34가 되는 거니까 예, 지워져 버리면은 9분의 17. 예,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하나만 보고서 그냥 생각을 해줘 버리면 틀려요. 저 문제는 두 번 일을 해준 겁니다. 외력은. 자, 그 다음 199. 그림과 같이 수평면으로부터 높이가 1m인 빗면 위에 점 P에 질량이 5kg의 물체를 가만히 놓았더니 물체가 수평면에서 마찰 구간을 지나서 최대 0.4m만큼 용철을 압축을 시켰대요. 용철 상수는 K는 200이고 마찰 구간에서 감소한 물체의 운동 에너지는 모두가 다 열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났다라고 했어요. 그럼 처음에 여기서 갖고 있었던 위치 에너지가 얼마냐면은 M, G, H, 즉 50줄을 갖고 있었고, 여기서 마찰 구간에서 에너지가 빠졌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빠진 다음에 여기서 저장된 탄성 에너지는 2분의 1 K X제곱이니까 0.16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100이니까 얘가 16줄이에요, 결국에. 그러면은 여기서 마찰 구간에서 빠진 얘 E는 얼마가 되냐면은 50에서 16이 빠져버려야 되니까 34줄만큼이 빠져버린 거고, 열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가 1칼로리가 4.2줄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이 34를 뭘로 나눠줘야 돼요? 4.2로 나눠주면은 결국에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칼로리가 나오겠죠. 그럼 42분의 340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이거 뭘로 나누자? 6도 안 되고 2, 21분의 그러면은 네, 170. 네, 이거밖에는 안 나오네요. 네, 그래서 답은 1번. 네, 자, 그 다음에 200번. 자, 그림과 같이 수평면으로부터 높이가 large H만큼 인 점 P의 질량이 small m의 물체를 가만히 놓았더니만 물체는 수평면에서 속력 V로 운동을 했대요.
이후 물체는 수평면의 마찰 구간을 지나 오른쪽의 빗면 점 Q까지 올라간 뒤에 다시 마찰 구간을 지나 왼쪽 빗면의 점 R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마찰 구간의 오른쪽 끝점 S에서 정지를 했대요. 그러니까 총 몇 번 지나갔냐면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그 다음에는 세 번 지나가고 멈춘 거예요, 결국에. 그러니까 여기서 마찰 구간에서 작용하는 마찰에 의한 일이 한 번 빠질 때를 W라고 생각을 해보면 마찰 구간 여기를 한 번 지날 때 빠지는 일의 양을 W라고 치면 한 번 갔고 두 번 갔고 세 번 갔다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저기서 처음에 갖고 있던 mg large h 값이 여기서 세 번의 일로 다 손실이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그 다음에 세 번에서 다 손실이 있으니까 3W로 바뀌었기 때문에 한 번 갈 때마다 손실되는 양은 3분의 1 mg large h에 해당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내려와서 한 번 지나고 여기까지 가면 여기서 가지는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가 되냐면은 3분의 1 mgh가 빠지니까 3분의 2 mg large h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 지나고 여기 왔었을 때 여기서 가지는 값은 3분의 한 번 더 3분의 1이 또 빠지죠. 3분의 1 mg h만큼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오면서 결국에 정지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V와 H, small h분의 large h로 오른 것은 몇 배예요? 지금 3분의 1이고 얘는 large h니까 몇 배가 나와야 돼요? 일단은 3배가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V 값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은 mg h가 여기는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여기서 2를 뭘로 줬니? 아, 여기서 2로 줬구나. 그럼 얘가 2네, 결국에는. 그럼 얘가 W가 아니라 2로 놓고 풀어버리면 MGH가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3, 2죠. 한 번 지날 때마다, 1회 지날 때마다 2가 빠졌으니까 얘는 3, 2만큼이 빠진 거죠. 결국에는 얘가 결국에는 이거의 몇 배예요? 3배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V제곱은 m분의 6, 2에 해당이 되니까 예, 루트 씌워버리면은 m분의 루트 6, 2가 나와야 되니까 예, 4번이 맞겠죠? 자, 그 다음에 201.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물체 A, B 사이에 용수철을 넣어서 압축시킨 뒤에 A, B를 동시에 가만히 빵 놓았어요. 그러면은 같은 용수철로부터 같은 힘을 같은 시간 동안 받았기 때문에 A하고 B가 받은 충격량이 같고요. 충격량이 같으면 둘의 운동량의 변화량이 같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가 튀어나갈 때 속도를 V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처음에 얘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에 해당이 될 텐데, 얘가 지금 마찰 구간을 지나서 최대 높이가 3h까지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지는 얘 에너지는 그럼 얼마가 되냐면 3mg h만큼 위치 에너지를 가질 텐데, 마찰 구간을 올라가는 동안에 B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이 mgh만큼이 줄었대요. 그러면 실제로는 얘가 이만큼의 에너지를 더 가지고 있었다라는 소리고, 그러니까 실제로 얘 운동 에너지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4mg h만큼의 뭘 갖고 있었겠어요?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을 거란 말이죠, 결국에는. 그러면 m이 지워져 버리면 v제곱은 8gh에 해당이 되니까 v는 얼마? 2 루트 2gh만큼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 얘가 반대편 방향으로 2 루트 2gh로 튀어나간 거예요, 결국에 v가. 예, 자, 근데 얘 질량은 지금 모르니까 얘를 MA라고 둡시다. 그러면 얘가 튀어나갈 때 속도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렇죠? 그럼 얘를 V0라고 놓으면은 얘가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MA VA의 제곱이 여기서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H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2분의 1 MG MA G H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A가 소거가 돼버리면은 VA는 얼마가 되냐면은 넘어갔었을 때 루트 2GH가 돼요. large H가 아니구나. small H구나. 그러면 얘가 튀어나갈 때 루트 2GH가 된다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속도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1대 2로 튀어나갔죠. 그쵸? 그러면 같은 충격량이 같았으면 운동량의 변화량도 같아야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질량비가 몇 대 몇이 돼야 돼요? 1대 2가 돼야 2, 2로 서로 같아져 버리겠죠. 따라서 A는 질량이 얼마가 된다? 2m이 돼야지 2m 곱하기 루트 2gh, m 곱하기 2 루트 2gh가 돼서 서로 같아져요. 물론 방향은 반대지만 충격량이 같다. 그래서 운동량의 변화량도 같다. 예, 그거를 이용해서 질량을 구해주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202번 열의 일당량 봅시다. 그림은 줄의 실험장치에서 추가 일정한 속력으로 낙하를 하는 모습을, 표는 열량계에 채워진 액체가 얻은 열량을 질량과 추가 낙하한 거리에 따라서 나타냈대요. 결국에 여기서 낙하하면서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다 열로 바뀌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결국에 Q1은 얼마가 되겠어요?
2mgh. 자, 그럼 Q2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MGEH. 그 다음에 Q3는 얼마가 되겠어요? 3MGH 이렇게 될 테니까 일단 Q1하고 Q2는 같고, Q3가 제일 크네요. 그쵸? 몇 번? 예, 5번처럼 열량이 나타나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203번 봅시다. 그림은 추가 잃은 역학적 에너지가 모두 물에 공급되는 줄의 실험장치를 나타냈는데, 실험장치에서 가만히 놓은 추는 H만큼 낙하해서 정지를 한대요. 표는 실험장치에 추 A, B를 각각 걸고 가만히 놓아 H만큼 낙하시킬 때 추의 질량, 추가 잃은 역학적 에너지, 물이 얻은 열량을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추가 잃은 역학적 에너지가 물이 얻은 열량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1칼로리당 얼마가 되냐면은 4.2줄로 전환시켜 줄 수 있죠. 그럼 얘가 1칼로리니까 얘가 4.2줄만큼이 추가 잃은 역학적 에너지예요. 그럼 얘가 2배를 잃었으니까 추의 질량은 몇 배가 돼야 돼요? 예, 2배가 돼야 되겠죠. 역학적 에너지가. 자, 그럼 기역은 2다. 예, 맞고요. 니은은 4.2다. 맞고. 그러면은 H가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했으니까 중력가속도 MGH니까 그럼 요걸로 풀어주면 되겠다. 1 곱하기 10 곱하기 H가 얼마가 나와야 되니까 4.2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 H는 0.42m가 나와야지 맞겠죠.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04. 그림은 열과 일의 관계에 대한 실험이래요. 자, 그림 가와 같이 줄의 실험장치에 물을 채우고 질량이 20kg인 추 한 개를 연결해 준대요. 그 다음에 추를 가만히 놓아 낙하시킨 뒤 추가 바닥에 도달하는 순간의 속력과 물의 온도 변화를 측정을 한다라고 했는데, 하나는 0.5m를 낙하시켰고 하나는 1m를 낙하시켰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감소한 위치 에너지도 B가 크죠. 그러면은 당연히 추의 속력도 누가 더 크겠어요? B가 더 클 거예요. 그러니까 V가 루트 5보다는 클 수가 없고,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요? 전체 가지고 있는 에너지 양 자체가 많으니까 열량으로 바뀌는 값도 결국에는 B가 더 클 수밖에 없으니까 T가 1보다는 더 크겠죠. 그러면은 처음에 위치 에너지 감소량이 20 곱하기 10 곱하기 1 해당이 되니까 200줄인데, 여기서 추의 속력이 루트 5가 나왔으니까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게 2분의 1 m v제곱 해서 50줄이에요. 그럼 요 둘의 차이인 몇 줄이? 150줄만큼이 뭘로 바뀌게 되는 거다? 열에너지로. 보다 물이 얻은 열량은 75의 몇 배? 2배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니은만 맞네요. 자, 그 다음에 5번. 그림 가는 줄의 실험장치에서 질량이 M인 추가 낙하하는 모습을, 나는 가의 추가 낙하하는 구간 1과 2에서 추가 낙하하는 거리에 따른 추의 속력을 나타냈대요. 자, 지금 요 이 구간에서는 지금 무슨 운동했냐면 등속도 운동을 했어요. 네, 요 구간에서는 등속도 운동을 했고, 그러면은 운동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요 구간에서는 지금 가속도 운동을 했어요. 그러면 이 구간 1에서는요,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결국엔 뭐하고 뭘로 바뀌는 거냐면 운동 에너지하고 열 에너지로 바뀌는 거지만, 구간 2에서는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건 없죠. 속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그냥 다 열 에너지로만 몽창 다 바뀌는 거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구간 1과 2에서 액체 온도 변화량을 당연히 델타 1, 델타 2라고 했었을 때, 그래서 보면 얘는 운동 에너지, 열 에너지, 얘는 열 에너지만 바뀌었으니까 델타 1보다는 당연히 누가 더 클 수밖에 없어요. 델타 2가 더 클 수밖에는 없게 되겠죠. 그렇죠? 예, 다른 걸로 전환되는 에너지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206 봅시다. 자, 그림 가부터 라는 물질 A의 온도에 따른 상태를 나타낸 것이고, 가와 나는 A의 고체 상태를, 다하고 라는 A의 액체 상태를 나타냈대요. 나와 다의 온도는 서로 같대요. 온도는 서로 같은데 얘가 고체고 얘가 액체 상태인 거고, 그럼 온도가 얘가 더 높지. 지금 진동하는 정도가 더 크게 나타났으니까. 그 다음에는 액체인데 얘가 더 온도가 지금 높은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나에서 다로 변하는 과정에서 A가 흡수한 에너지는 Q다. 그러니까 뭘 흡수한 겁니까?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데 필요한 상태 변화 열인 융해열을 얘가 흡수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온도는 가에서가 라에서보다 당연히 낮죠. 나에서 다로 변하는 건 융해고, 나에서 다로 변하는 과정에서 잠열은 Q보다 작다가 아니라 잠열이 Q예요. 그러니까 상태 변화하는 데 필요한 열의 양인 거죠. 나에서 다로 변할 때 A는 열을 흡수를 한다. 그죠? 흡열이죠. 온도는 라에서가 다에서보다 당연히 높고요. 온도가 낮을수록 입자가 활발할 리가 없죠. 3번, 6번. 네. 자, 그 다음에 207. 그림은 뜨거운 물에 찌그러진 탁구공을 넣은 모습을 나타냈고요. 충분한 시간이 지난 뒤 탁구공은 원래 상태로 펴졌대요. 그러니까 뭐 안에 있는 기체 입자가 온도를 받아서 또 뜨거워져서 힘이 더 세지니까 탁구공 내벽을 많이 충돌하면서 펴졌겠죠. 그러면 탁구공이 원래 상태로 펴지는 과정에서 탁구공 속 기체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거죠. 열에너지를 흡수했죠.
그 다음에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내부 에너지는 증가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선생님이 내부 에너지 델타 U는 2분의 3 NR 델타 T, 즉 온도 변화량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커요. 아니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분자의 운동 상태는 더 활발해졌겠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08. 그림 가는 삼각 플라스크에 풍선을 연결했더니 풍선이 부풀어 오른 모습을, 나는 가의 삼각 플라스크를 얼음에 넣었더니만 풍선이 쪼그라든 모습을 나타냈대요. 가와 나에서 삼각 플라스크에 채워진 기체 내부 에너지는 당연히 여기가 더 고온, 여기가 더 저온이겠지. 왜? 온도가 낮아서 기체 부피가 줄어드니까 얘가 어떻게 돼? 쪼그라진 걸로 봐야 되니까. 따라서 이 가가 이 나보다 더 높아야 되겠죠. 결국에는 기체 부피가 여기가 더 크니까 온도가 더 높아야지. 자, 다음에 209. 그림은 온도가 다른 두 물체 A하고 B가 접촉을 하고 있고요. 자, A와 B 사이에서는 열이 이동을 하고요. 현재 A의 온도가 B보다 더 높대요. 그러면 TA가 TB보다 높다라는 소리니까 열은 A에서 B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A의 내부 에너지는 온도가 낮아지니까 내부 에너지는 감소해야 되고 B의 분자 운동 에너지는 온도가 높아지니까 증가하겠죠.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열평형 상태에 도달할 테니까 온도는 같아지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10번. 그림과 같이 진공 상태로 밀폐된 용기에 온도계를 넣고 용기의 바닥을 가열했을 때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는 것에 대한 학생의 대화 A, B, C래요. 시간이 지날수록 대류 현상이 활발해서, 근데 얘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안에서 대류가 일어날 수가 없죠. 대류가 일어나려면은 기체나 액체 상태의 매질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용기의 바닥에서 전자기파가 발생을 해. 전자기파가 발생을 하겠죠. 이 전자기파라고 하는 건 복사파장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는 것은 진공 상태에서 열이 전달되는 복사에 의한 것이야. 맞죠? 그죠? 그리고 무슨 인덕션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208. 자, 응? 아, 이건 했구나. 211. 그림 가는 촌농 A와 B를 금속 막대 위에 떨어뜨려 놓은 뒤 금속 막대의 한쪽 끝을 가열하고 있는 모습을, 나는 칸막이가 설치된 수조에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을 각각 넣은 모습을 나타냈는데, 자, 가에서 금속 막대를 가열한다고 해서 동시에 녹는 건 아니고 A가 먼저 녹고 그 다음에는 B가 녹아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틀렸고, 나에서 칸막이를 제거하는 순간 따뜻한 물의 대부분은 차가운 물 위로 올라간다. 그쵸? 이게 뭐 때문에 그래요? 예, 열대류, 밀도 차이에 의해서. 가와 나에서 열은 전자기파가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열을 매질이 직접 이동하는 거고, 이거는 매질의 진동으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 틀렸죠. 자, 그 다음에 212. 자, 그림은 물이 순환하는 과정을 나타냈대요. 자, 증발, 구름, 비나, 눈 내리고 다시 유수로 내려오죠. 자, 기역에서 바닷물이 수증기가 되는 과정은 당연히 흡열이죠. 잠열 흡수하죠. 니에 해당하는 물의 상태 변화는 융해가 아니라 수증기가 구름으로 될 때는 뭐가 일어나냐면은 수증기에 응결이 일어나요. 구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물방울로 되어 있는 거니까. 물의 순환 과정에서, 그러니까 액화죠. 에너지의 총량은 보존이 된다. 물의 순환 과정에서 에너지의 총량은 흡수했다, 방출했다 하는 총량 당연히 보존이 되죠. 손실되는 거 말고 그냥 총량이니까 보존이 된다라고 하는 게 총량만 똑같냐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213. 그림은 물이 끓고 있는 금속 냄비의 손잡이를 장갑을 낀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이 수증기의 상태 변화로 되는 거는 기화죠. 기화, 상태 변화로 본다라고 하면은 장갑을 낀 손으로 손잡이를 잡는 까닭은 전도에 의한 열을 막기 위한 거고요. 자, 가스레인지 주변에서 따뜻하다고, 난로 주변에서 우리가 따뜻하다고 느끼는 거는 바로 복사에 의해서 적외선이 방출되기 때문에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214번. 자, 그림은 질량이 같은 고체 물질 A하고 B를 동일한 열온으로 동시에 가열했대요. 자, 지금 보면은 둘이 고체를 가열했는데 상태 변화 구간의 온도가 TA가 TB보다 높아요. 그러니까 녹는 점이 A가 더 B보다 높은 거죠. 그러면 T1일 때는 둘 다 고체 상태다. 맞아요. 그 다음에 A를 구성하는 물질의 내부 에너지는 T3일 때가 T2일 때보다 내부 에너지는 무조건 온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T3의 온도가 T2보다 높으니까 당연히 틀렸고요. 용해열은 총 구간 동안, 이 상태 변화 구간 동안에 공급해준 열의 양이니까 누가 더 큽니까? A가 더 크죠. 네. T3일 때 내부 에너지는 A가 B보다 더 크고요. 녹는 점도 A가 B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1번만 맞게 되겠죠. 그죠? 네.